통영의 한 섬마을에서 특별한 클래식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세계적 첼로리스트인 미샤 마이스키가 섬마을 학생들만을 위한 작은 공연 스쿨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부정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통영에서 뱃길로 1시간 거리인 욕지도, 세계적인 첼리스트 미샤 마이스키가 찾았습니다. 관객은 초등학생과 중학생 50여 명. 비록 작은 무대이지만 아름다운 선율로 최고의 공연을 선보입니다.
Oh, I feel very nice because, as I said before, I'm always very happy to meet young people and to play music for them.
바흐의 아다지오, 모차르트의 파미나의 아리아 등 첼로의 저음이 무대를 가득 채우자 클래식 공연을 좀처럼 접하기 어려웠던 학생들도 선율에 빠져듭니다. 세계적인 거장의 빼어난 연주에 아낌없는 박수로 호응합니다.
이번에 가까이서 이렇게 첼로 공연을 본 게 처음이라서 좀 더 소리도 잘 들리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클래식 교육과 저변 확대를 위해 마련된 2019 국제 통영음악제에 찾아가는 스쿨 콘서트입니다. 욕지도 공연은 이번이 두 번째로 지난 2011년 이후 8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세계적인 거장과 섬마을 학생들이 클래식 공연을 통해 어느새 하나가 됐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